송티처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런 연습을 많이 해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임팩트 때 어떤 동작이 형성돼야 되는지, 백스윙을 하고 나서 공이 맞을 때 동작을 자꾸 입력시키는 연습을 많이 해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보통 보면 연습장이나 이런 데 가면 이런 임팩트 백이 있거든요. 근데 임팩트 백을 가지고 이제 공을 치는데, 그냥 공을 칠 때는 사람들은 그냥 공을 치는 행위, 지나가는 행위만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백스윙이 잘못됐거나 뭐 어떤 형태로든 백스윙이 다른 형태로 진행이 됐다고 하더라도 임팩트 때 들어오는 동작만 정확하면 사실은 그 스윙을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지금 예를 들어서 짐 퓨릭 같은 경우도 백스윙을 하면 약간 이렇게 하죠. 안쪽으로 빼요. 채를 안쪽으로 빼서 들어서 돌려서 치거든요. 이렇게 안쪽으로 빼서 이런 형태로 치게 되는데, 그 사람이 프로세스는 잘못되어 있지만 임팩트 때 들어오는 동작은 정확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요즘 핫한 스윙이죠. 매튜 울프 같은 경우는 이제 백스윙이 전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틀렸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백스윙을 많이 합니다. 전혀 이상해요. 굉장히 이상한 동작이에요. 틀었다가 틀었다가 밖으로 빼서 돌려서 들어옵니다. 틀었다가 밖으로 빼서 들었다가 돌립니다. 근데 그 사람의 스윙을 보면 백스윙 자체는 어떤 반동을 이용하기 위해서, 지면 반발력을 이용하기 위해서 채를 이상하게 빼긴 하지만 들어오는 동작은 항상 똑같다는 거예요. 들어오는 동작은 이런 동작으로 페이드와 드로우를 칠 수 있다는 게 좀 놀랍기도 하지만 임팩트 때 들어오는 동작이 정확하다면 그 스윙을 과연 잘못됐다고 할 수 있을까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임팩트 때 동작입니다.